세렌디는 쿨초 옵션이 메인인 세트로 공격 시 삼 퍼센트 확률로 발동하는 옵션이 많은데 직업 간의 격차를 고려한 건지 발동 시도 쿨타임 일 초가 별도로 붙어서 옵티나 산사같이 다단히트 많은 직업이라고 해도 옵션이 무한정 터지진 않게 막아놨습니다. 그럼에도 이왕이면 다단히트가 많은 캐릭이 조금은 더 유리할 것 같고 언제 어디서든 공격이 가능해서 공격 기회를 많이 잡을 수 있는 직업일수록 옵션 써먹기 유리하겠네요. 이런 면에선 옵티가 쓰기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쿨초 옵션은 스킬에 남은 쿨타임이 삼십삼 초 이하의 스킬들만 초기화해줍니다. 쿨초 옵션을 극대화하려면 주력 스킬 쿨타임을 전부 삼십삼 초 이하로 떨어지게끔 세팅해주는 게 좋지만 요즘은 쿨 감소 챙기기 쉽지 않잖아요. 상급 무큐기들은 기본 쿨타임 삼십삼 초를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한 스킬이라도 시전 후 시간이 지나서 쿨타임이 삼십삼 초 이하로 떨어졌다면 세렌디 옵션으로 쿨초 시켜버리는 게 가능해요. 쿨타임 삼십삼 초 이하의 스킬을 전부 쿨초 시키는 옵션은 본인도 옵션 발동 쿨타임 삼십삼 초를 별도로 가지고 있는데 쿨타임 확인은 좌측 하단 버프창 위에 아이콘이 따로 있습니다. 저게 삼십삼까지 차면 해당 옵션 쿨타임이 끝났다는 뜻으로 다음 신의 축복 옵션 발동 시 전체 쿨초 옵션이 다시 발동한다고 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픽 세트 이상부턴 행운의 날개라는 장비 발동 옵션을 쓸 수 있는데 삼십삼 초 동안 세렌디 옵션 발동 확률을 세 배 증가시켜줍니다. 쿨타임이 구십구 초로 긴 편이라 눈치껏 잘 써야 하는데 아포 극딜 할 때 써주는 게 좋겠네요.
날개 이쁘다.
꺼무위키에선 세렌디의 다른 쿨초 옵션은 안 넣는 걸 권하지만 어림도 없지.
아주 좋아.
피어있는 열리구나. 숨결 지우구나. 결과는 바뀌지 않을 텐데. 꿀이 피었구나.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 같으냐.
여담으로 에픽 이상의 장비부턴 해당 장비 컨셉에 맞춘 고유 텍스트가 붙는데 뭔가 던파에선 보기 드문 가볍지만 훈훈한 내용이라 인상 깊었습니다.